오, 씨. 오, 뭐야, 오, 씨. 와, 스트레스 확 풀리네. 안녕하세요, 짬전입니다. 아, 오늘은 새로운 릴을 하나 더 구입했습니다. 제가 릴을 한 몇 개 사 보니까 어, 릴 보는 기준이 생겼습니다. 기준은 첫 번째로 무게, 두 번째로 드랙력, 세 번째로 릴링감을 보게 됐어요. 예, 드랙력은 고기를 걸어봐야 알 수 있다는 걸 이번에 알았습니다. 어, 그냥 줄로 당겼을 때는 어, 드랙력은 알 수 없어요. 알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근데 고기를 걸었을 때 이 드랙력이랑 드랙 힘이라든지 이런 것들, 드랙 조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이번에 조금 느껴서 이십삼 레갈리스가 가성비라고 생각이 들어서 하나 또 구입했습니다. 제일 처음에 썼을 때는 시마노 에프엑스를 썼는데 그거는 좀 무게가 무거웠어요. 무거웠고 지금 또 지금 던질지용으로 쓰고 있는데 무겁고, 릴링감은 엄청 시마노 에프엑스가 저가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좋았어요. 좋았고, 어, 이십사 레갈리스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천집, 음, 릴 보관 천집도 있네요. 이렇게 박스로 박스로 왔습니다. 어? 깜짝이야. 제일 첫 번째로 보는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오, 백칠십오 그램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는 백칠십이 그램입니다. 가벼운 거에 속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로 드랙력인데, 드랙력은 줄을 감아봐야 알 수 있기 때문에 드랙력은 실제로 한번 나가봐서 나가 나가서 어, 낚시를 하면서 한번 어, 경험을 한번 해 볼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릴링감, 릴링감, 릴링감 돌려보겠습니다. 오, 자, 여기 베어링에 이 베어링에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자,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렸습니다. 오일을 한 방울 떨어뜨리니까 울테그라랑 릴링감 비슷합니다. 야, 릴링감 엄청 좋아졌습니다 지금. 고기를 한번 걸어보러 가보겠습니다. 뭐 이 레갈리스가 베일이 엄청 가벼워요. 이게 입질이가 자가리가 <laughs> 애매하네 입질이. 오, 왔다 왔다. 오, 뭐, 오, 씨. 오, 뭐야, 오, 씨. 와, 스트레스 확 풀리네. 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이스. 마수. 어, 드랙력 좋아. 우와, 크다. 사진 찍어야지. 어, 이제. 와, 왔다. 와, 진짜 신기하네. 오, 이게 여기서 잡힌단 말이야. 오, 어, 오, 오, 크다, 사이즈. 왔다, 왔다. 저쪽에 있네, 저쪽에. 오, 오, 저쪽에 있네, 저쪽에. 와, 좋다, 릴 좋다.
어, 만조 때, 만조하고 물 좀 빠질 때. 왔다. 오, 와, 뭐고 이거. 아, 빠졌다. 왔다. 오씨. 오, 뭐야, 오. 와우. 스트레스 확 풀림. 오, 씨. 오, 오. 아. 어, 어, oh my god. 오, 왔다, 왔다. 바로 앞에서 왔다. 오, 씨. 오, 뭐고? 어, 바로 앞에서 온다고? 와, 이 콩갱이가. 얘는 좀 더 커서 와야겠다. 더 커서 오느라, 쫙! 삼자? 아, 저기 자 있는데. 오! 대박, 대박. <laughs> 오, 한번 재봅시다요. 잠깐만.
야,
이, 이, 저, 이게 여기 끝에, 끝에 영.
네.
딱 삼, 딱 삼이다, 딱 삼이다.
아, 딱 삼십인가?
아, 딱 삼이네. 여기 삼십이네.
와,
아, 약간, 이십, 아. <laughs> 오, 진짜 크다, 이거.
와.
오, 이거 뭐, 너무 같은, 이거, 그건데.
아니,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왔다! 와, 오랜만이다. 어, 나와라. 어, 이제 들어왔나? Oh my god. 와, 진짜 크다 저거.
레전드네 진짜.